어, 너 어디가? 아, 나? 나는 지금 레몬생쥐 구독하러 가고 있지롱. 너도 빨리 따라와. 같이 레몬생쥐 구독하러 가자. 그래, 정말 좋겠다. 두두두두두두두. 안녕하세요. 레몬생쥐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. 먼저 그림 그리기 소개부터 할게요. 준비물은 공책, 이제 보면 공개해서 아시겠죠? 히히. 자신이 좋아하는 펜 있으면 더 좋겠죠? 저는 강아지, 세 강아지들을 모셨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일단, 오! 제 공부한 노트가 여기다가 그림을 그린 뒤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그린 소녀입니다. 잘 못 그리긴 하였지만 그래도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셨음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상황극도 조금씩 할 거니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꾹 눌러주세요. 이상 레몬생쥐였습니다.